너 뭐하냐?
내 얼굴 봐봐.
너 뭐하냐? 어? 뭐하냐고.
오빠가 내 얼굴을 안 봐주잖아. 핸드폰만 하잖아.
야, 구독자들이 오해한다.
이러면 내 얼굴 봐주잖아.
에헤이, 이거 너무 크다. 소리 좀 줄여봐.
아!
아이, 근데, 줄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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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여.
오빠 이래야 내 얼굴을 봐주잖아.
아니야, 오해하셔, 그러면은.
이렇게 봐. 이제 롤 이렇게 봐, 이제 경기. 오빠 개꿀이잖아. 오빠는 누가 이렇게 눈앞에 잡아주고 나는 오빠 내 얼굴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잖아. 계속 관심.
영아, 근데 오빠는 게임을 안 하고 요것만 그냥, 이거 대회 할 때만 보는 거잖아.
그 대화할 때 이렇게 잡아줄게. 릴스, 오빠 릴스 좋아하잖아. 유튜브 릴스. 그거 내가 이렇게 띵, 띵 이래줄게.
어.
띵. <laughs> 개꿀이잖아, 오빠는.
아니.
오빠 그거 유튜브 좋아하잖아. 이렇게 이렇게 내가 넘겨, 이렇게 잡아야 되나, 릴스도. 띵, 띵, 띵. 오빠 다음 하면 내가 이렇게 해줄게.
알았어, 핸드폰 안 할게. 빨리 줘.
나 얼굴 봐줄 거야?
응, 봐줄게.
알겠어. 봐줘야 된다, 진짜로.
응.
합격!
깨.
합격!
근데 5분만 보면 안 돼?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오, 근데 진짜, 진짜 딱 5분 남았거든? 5분, 5분, 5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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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, 그냥.
아유, 봐.
알았어, 알았어.